이게 뭐 역삼각형이 되면, 삼각형이 역삼각형이 되면 어떻게 됐어요? 그건 저절로 그냥 뒤집어지는 거예요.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건 쓸 수가 딱 안정되지 못하는 거예요. 사회도 그렇다는 거예요. 사회도. 그래서 높이 있는 사람들, 권력자 이런 사람들은 이름만 있어야 되고 씨알은 소갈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높이 있는 사람, 즉 권력자 이런 사람들은, 권력의 상층부에 있는 사람들이 소갈까지 가지려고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사회가 엉망진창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사회가 엉망진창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까지 가져버린다 그러면 이름만 있어야지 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 내용까지 가지려고 욕심을 부리다 보면은 사회가 이제 안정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 이제 귀족 사회가 그런 거 아닙니까? 귀족 사회, 귀족 사회. 그렇기 때문에 귀족 사회는 혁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귀족 사회. 대통령이라는 건 대통령의 이제 이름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대통령. 대통령이 무슨 뭐 이 서민들이 향유하는 뭐 그런 것들을 다 하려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대통령으로서 할 수 있는, 해야만 하는 그것만 딱 하면 되는 거예요. 대통령 이름에 걸맞게. 딴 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국무총리? 국무총리가 할 것만 딱 하면 되는 거예요. 딴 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장관들 무슨 뭐 교육부 장관이다, 환경부 장관이다, 국방부 장관이다, 자기가 할 분야에서 그것만 자기 이름에 걸맞게만 하면 되는 거예요. 다른 거에 신경 쓰다가는 나라가 위태롭게 되고 사회가 지금 혼란스러워진단 말이에요. 왜 다른 데 신경 써요? 그 사람들은 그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대통령 이름만 한다는 건 뭐예요? 대통령이 국방부 장관한테 뭐 이래라 저래라 뭐 자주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전문가를 임명해서 그 사람들이 전문가들이 하는 일을 와서 보고만 받고서는 잘 안 되는 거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그렇게만 해야지 그걸 다 내용을 간섭하고 다 그렇게 하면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혁명은 자연 법칙이라는 겁니다. 자연 법칙, 자연 법칙. 그건 뭐예요? 자연 법칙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몸은 이렇게 돼야 되고 산은 이제 이렇게 세모꼴로 돼서 위에가 가볍게 밑에가 이제 넓고 무겁게 되는 그 이치. 순종하는 게 혁명이라는 거예요. 그게.
그리고 지도자나 권력층들은 이름만 있어야 되고 씨알은 속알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속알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혁명의 시기가 있다는 거예요. 혁명의 시기. 그건 뭐냐? 위에 있는 게 무거워져 가지고 이제 사회가 어지러워지기 전에, 그러니까 역삼각형이 되기 전에 그걸 누가 해야 되냐? 지식인 중산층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즉 민중, 즉 CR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속알든 CR들이 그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 촛불을 들고 그 이미 상대 이 기존 정권이 잘못한 문제가 일어난 것을 보고 그때 촛불을 들어서 허충을 들어서 제거하자 제거하자 하면서 막 데모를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측을 하는 거죠. 아, 저 사람들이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나가네? 그랬을 때 그게 정확한 혁명을 해야 될 시기라 이거예요. 그때 지식인이나 중산층들이 나서서 이제 어드바이스를 구한다든지 어드바이스를 해준다든지 아니면 그 사람들이 이제 사회 연대를 해서 국민들을 계몽하고 서명도 발표하고 그러면서 지식인 성명도 발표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걸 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잘못하는 것에 압력을 가해서 잘못하지 못하게 지도층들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시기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다시 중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중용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윤직걸중. 진실로 그 가운데를 잡아라. 다 중심을 잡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잘못하게 갔을 때 중을 잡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지식인 중산층이. 언제 그 사람들이 이제 잘못된 방향으로 나가고 있을 그 방향을 틀려고 할 때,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감정이 일어나기 전에, 그런 마음을 먹고 있을 때, 마음이 실현하기 전에 지식인 중산층이 그게 투입돼서 딱 이제 압력을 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딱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중용을 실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윤직걸중, 진실로 그 가운데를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뒤집어 엎음이 혁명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자연스럽게 뒤집어진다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자연법칙. 혁명은 그렇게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잘라버림. 나라라는 나무에 비유를 하죠. 나라를 나무에 비유를 해서 이제 잘라버려야 된다. 잘못된 뭐 가지 같은 것을 잘라버려야 된다 이건데, 사람이 살아나가려면 이제 나무도 그렇지만은 밥과 빛과 빛, 그 다음에 바람 세 가지가 있어야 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밥이라는 거는 사람에게는 경제적 활동이죠. 그리고 나무에게는 뭡니까? 자양분이죠. 자양분. 그 다음에 빛은 뭐예요? 그러니까는 사람들에겐 질서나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에는 뭐예요? 나무는 빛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빛. 그 다음에 바람은 뭐예요? 사람들에게는 바람은 이제 말씀과 언론이죠. 나무도 이제 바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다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이게 잘못됐을 때는 가지가 너무 길어서 이제 바람을 제대로 타지 못하고 나무가 막 너무 지나치게 흔들려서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럴까요? 뭐 사과나무는 사과나무인데 사과가 막 떨어지게 된 지에 만든다 그러면은 이제 그 가지는 좀 사과나무 떨어지게 썩어서 떨어지게 만든다 그러면은 이제 그 가지는 잘라야 되는 거죠. 가지를 잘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 너무 썩은 가지들은 이제 잘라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다른 가지들이나 나무가 이제 올바르게 자라게 되는 것이죠. 잘라버려야 된다. 그러니까 손질 안 하면 잘못된다라는 거예요. 손질 안 하면 잘못된다라는 거예요. 손질 안 하면 미리 썩기 전에 잘라내야 된다는 거예요. 잘라내야 된다. 그 다음에 뒤집어 엎음, 잘라버림, 그 다음에 갈아치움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갈아치움. 혁명 방법에 갈아치움. 갈아치움 뭐냐? 바꿔라 뒤집어 엎는다는 거예요. 바꿔라 뒤집어 엎는다. 그러니까 잘하는 농부는 뭐냐면은 될수록 자주 깊이 이제 뒤집어 갈아엎는다는 거예요. 갈아엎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 있고 잘 갈아엎고 자주 갈아엎는 농부가 잘하는 농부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정치가도 민중의 마음을 자주 갈아엎고 깊이 갈아엎는 정치가가 잘하는 정치가라는 거예요. 민중의 마음에 아주 깊은 감흥을 줘야죠. 깊이. 그러니까 우리 삶에 깊이 영향을 미치고 깊숙한 곳까지 살피고 자주자주 이제 민중을 살피고 민중을 살펴서 그때그때 뭐 부족한 것이 있으면 수정해주고 그런 정치가가 잘하는 정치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뒤집어 엎음, 잘라버림, 갈아치움 뭐 이런 이제 이게 혁명이라는 거예요. 혁명의 방법을 이렇게 이제 자연적인 방법, 저절로 되는 방법 이런 것들에 의해서 혁명을 하는 거지. 혁명은 이제 뭐 데모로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허총을 들어서는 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걸 강조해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마지막은 뭐 돌아감이라는 게 있어요. 돌아감. 뒤집어 뭐 그건 돌아가면 뭐냐면 뒤집어 엎고 잘라버린다고 해서 혁명이 완성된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돌아간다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사회가 잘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돌아가야 된다. 바퀴가 잘 돌아가야지만 앞으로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사회가 잘 돌아가게 만들어야 되는 게 그게 혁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혁명을 하는 데는 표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표준. 그 혁명의 표준이 뭐냐? 참과 정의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 정부가 참과 정의에 위반되면은, 위반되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위반되는 참과 정의에 위반된 모습이 포착되면은 즉시 지식인과 중산층은 나서서 그 사람들을 가운데로, 진실로 가운데를 잡게 바로 이렇게 참과 정의를 거스르는 모습을 보면 가운데로 바로 딱 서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예요. 참과 정의가 이렇게 표준이 되는 거예요. 레볼루션, 혁명이지 않습니까? Re 다시, volution 돌아간다. 그래서 다시 돌린다. 다시 돌아간다. 고쳐 돌린다. 이런 뜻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혁명은 돌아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혁명은 어떻게 돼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나라를 제 궤도에 놓자는 거예요. 제 궤도에. 그러니까 이제 뒤집어 엎고 잘라버리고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런 것도 하죠. 그런 것도 하죠. 그런 걸 하는 최종적인 것이 뭐예요? 돌아가게 한다는 거예요. 잘 돌아가게 한다는 건데, 나라를 잘 돌아가기 위해서 그 돌아가게 하는 것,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나라를 제 궤도에 놓아야 되는 거예요. 제 궤도에.
열차가 궤도를 이탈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고가 나든지 뭐 달려 앞으로 나가기는 고사하고 사고가 나죠. 사고가 나서 많은 사람이 죽거나 다치고 그렇게 아비규환 상태가 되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놓을 때까지 1100번이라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자르고 갈아엎고 뒤집고 이런 것들을 계속 해야 된다는 게 1100번, 1000번이고 100번이고 계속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바퀴의 비유를 해요. 함석헌 선생님은. 그러니까 인류의 발견 중에 가장 위대한 발견이 뭐예요? 동그라미죠, 동그라미. 기축시대 엑셀에이지라 그래서 동양의 뭐 공자, 맹자나 서양의 소크라테스 이런 성인들이 한꺼번에 다 태어나서 위대한 발견을 많이, 사상이 많이 일어났던 시대를 말해요. 기축시대. 그때 이제 동그라미를 발견한 거예요. 가장 위대한 발견이죠. 그래서 마차들 끌고 마차전이 되는 거지. 이제 보병전이 아니라 마차전이 되면서 화살도 막 쏘고 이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동그라미를 발견했을까요? 그 사람들은 뭐 네모난 바퀴로도 달려보고 그랬을 겁니다. 잘 앞으로 안 나가거든요. 근데 네모난 바퀴가 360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360도를 막 깎고 이렇게도 깎아보고 저렇게 하면서 드디어 이제 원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원의 발견으로 해서 이제 바퀴가 만들어지니까는 마차도 발견하게 되고, 점점 이제 자동차도 자전거, 자동차 뭐 이렇게 하면서 비행기까지, 비행기도 바퀴가 있어야 해서 이제 쫙 활주로를 비행하면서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2002년 아시죠? 2005 월드컵 얼마나 신났습니까? 공을 또 발견하게 됐은 거죠. 원 때문에. 공은 뭐예요? 원이 여러 가지 수백 개의 원이 이제 겹쳐서 표면을 이뤄서 만들어진 게 공입니다. 그걸 위해서 이제 배구, 축구, 농구, 야구 뭐 이런 구기 종목이 탄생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세계적인 월드컵이라는 축제를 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상당히 위대한 발견이죠. 그러니까 바퀴라는 거는 우리나라를 앞으로 나아가게 만들기 위한 추진력의 근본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바퀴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축과 살과 휠, 즉 채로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함석헌 선생님은 축을 하나님이라고 봤고, 살을 대통령이라고 봤고, 채, 즉 휠을 민중이라고 본 거예요. CR로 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진리가 있으면 뭐예요? 그 휠, 아니, 살 있지 않습니까? 바퀴 살. 그게 굳어져 버리면은 민중이라는 거는 바퀴를 돌려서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작업을 즉 할 수가 없는 거죠. 바퀴가 땅에 닿아서 앞으로 굴러가야 되는데 민중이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이제 생명을 일궈내야 되는데 생동하는 생명을 일으켜야 되는데 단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갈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대통령은 참과 정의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참과 정의, 곧음, 믿음, 항상 곧게 거기에 바퀴 안에서 곧은 자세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곧은 자세로. 그러니까 대통령이 참과 믿음, 참과 정의를 저버리려고 할 때, 그때는 이제는 뭐예요? 지신과 중산 중이 딱 가서 중을 잡게, 윤직골중, 진실로 그 중을 잡아라 하고서는 압력을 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민중이 노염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민중이 분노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중이 노여할 때가 뭐예요? 굶을 때죠. 굶을 때, 밥 못 먹을 때. 그건 뭐예요? 맹자도 그런 말로 했지 않습니까? 항산이 있어야 항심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직업이 있어야 돼. 모든 사람 직업이 있으면, 직업이 있어서 자기가 먹고 살 수 있게 되면 항상 편안한 마음이 있어서 사회가 편안해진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옳지 못한 일을 당할 때, 그때 이제 억울하니까 또 그때 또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혁명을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중을 굶주리게 하지 말고 옳지 못한 일을 하지 말으면 되는 거예요. 민중에게. 그러면은 태평하게 되는 거예요. 태평성대를 이룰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 민중은 그런 일을 당하면 이제 분노할 줄 알아야죠. 분노할지 모른다는 건 그건 민중이 아니죠. CR이 아니죠. 그건 CR이 아닌 거예요. CR은 대들 줄 알고 저항할 수 있어야지 CR인 거지. 아, 막 굶고 있고서는 막 옳지 못한 일을 당하고 그 나라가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그걸 가만히 <laughs> 저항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건 CR이라고 볼 수가 없죠. 그거는. 그래서 함석헌 선생님은 돈으로 우리를 사서 정권을 쥐겠다는 정부, 그것은 우리를 개돼지로 아는 개돼지만도 못한 놈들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고 계세요. 좀 개돼지 얘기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 국민들이 개돼지라서 뭐 그런다, 뭐 그런 투표를 한다, 그런 정권을 선출했다, 민중이 개돼지 수준이기 때문에 그런 정부를 만난다, 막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런 개돼지론의 이제 창시자가 함석헌 <laughs> 선생님 같아요. 함석헌 선생님이. 그러니까는 돈으로 이제 우리 국민을 사서, 즉 표를 사가지고 정권을 쥐겠다는 정부는 이거는 국민을 개돼지로 아는 거예요. 개돼지로 알고 그 자신들을 개돼지보다도 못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요즘 말하면 포퓰리즘이죠. 포퓰리즘. 인기 영합주의 정책을 하는 거죠. 뭐 돈을 막 나눠주고 막 그러면서 이제 하는 거죠. 복지라 그래가지고. 복지가 뭡니까? 복지는 사회복지, 소셜이란 말을 붙어야 되는 거예요. Social welfare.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돕는 전문직이에요. Helping profession이에요. 그러니까는 최소한의 이제 자원으로 써서 최대 성과를 얻는 걸 목표로 해야 되는 거예요. 복지라는 것은. 그러니까 사회적 힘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사회적 힘으로. 그러니까는 아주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이제 능력 스스로 얘기했잖아요. 주체적 사상이 뭐냐면 스스로 서서 스스로 살아가겠다는 나를 중심으로 하는 사상이 주체적 사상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아까 함석헌 선생님이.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서서 살겠다는 의지를 계속 확립해줘야지, 내가 뭐 나라에서 뭐 주는 돈을 못 깨고 살겠다 이렇게 이런 마음을 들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 해서도 스스로 서서 살아가겠다는 의지를 갖고 별 노력해서 안 되면은 그때는 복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때는 사회적 합의를 거쳐서 사회적 힘으로 그 사람들을 케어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허총이 이제 그래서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데모가 이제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말씀드렸듯이 사회 제도를 바꾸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뼈대, 사회의 틀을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CR들의 양심의 자유를 확립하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이제 혁명을 해야지, 뭐 이제 <laughs> 촛불 들고 화염병 던지고 짱돌 던지고 보도블록 깨서 던지고 이러면서 이제 데모 으쌰으쌰 하면서 그걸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철저한 비폭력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함석헌 선생님은 그때도 데모는 싱겁다, 이제 이렇게 결론을 내리신 거예요. 데모는 싱겁다. 조급해 하지 말고 이제 끈질기 천천히 끈질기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민중의 마음은 바위다 이런 거예요. 바위. 그래서 민중운동을 하는 사람의 마음은 빗방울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빗방울. 그래서 빗방울 같이 작고 겸손한 혼으로, 그 바위를 때리면은 그 바위는 깨지고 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바위는 깨져서 폭발하게 된다는 거예요. 드디어 폭발하고 만다는 거예요. 분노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위를 정말 깨치는 것은 빗방울만이다. 오직 빗방울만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위를 녹이는 것, 서서히 시간이 녹이는 것은 빗방울뿐이 없다라는 거예요. 바위를 깨는 건 뭐예요? 바위를 깨는 걸 도끼, 불도저, 이런 걸 막 바위를 깬, <laughs> 그거는 바위를 깨고 해치는 것이지 바위를 녹이는 게 아니죠. 빗방울은 비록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계속 바위에 충격을 가하면서 언젠가는 슬슬 지금 바위 표면이 슬슬 녹고 있습니다. 서서히 이제 그 바위도 깨끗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바위가 깨끗해지는 거예요. 빗방울 맞으면서 바위는 아주 매일매일 깨끗해지고 있습니다. 빗방울을 맞으면서. 그래서 그리고 폭력은 당장에는 효과가 있죠. 당장은 폭력이 막 이렇게 하고 시위하고 그러면은 이제 움츠러들 거 아닙니까? 아무리 강한 정권도. 그렇지만 그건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 다음에 폭력으로 하면은 폭력으로 진압당해버리면은 그건 뭐 오래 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사랑에는 끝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 사랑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랑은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계속 사랑을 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순수한 이제 학생들, 4.19나 이제 이런 순수함을 가진 학생들은 그래서 저울 때 선자라는 거예요. 저울 때 선자. 그 사람들은. 그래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울은 뭐 몸무게를 잰다, 뭐 어떤 무게를 잰다 이렇게 <laughs> 할 수 있으니까는 시소라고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딱딱 이렇게 타는 거 아닙니까? 이쪽으로 갔다 이쪽으로 갔다. 그러니까 왼편을 할 테냐, 오른편을 할 테냐, 민중으로 뛰어 내려갈 테냐, 아니면 출세를 하여 올라갔다가 몰락을 해서 역사의 쓰레기통으로 갈 테냐. 네 가지 선택지가 있다는 거예요. <laughs> 왼편으로 갈 거냐, 오른편으로 갈 거냐, 민중 속으로 뛰어내려갈 거냐, 아니면은 출세를 해가지고 <laughs> 권력의 아첨해서 출세를 해서 올라갔다가 몰락을 해서 역사의 쓰레기통으로 갈 테냐. 네 가지 선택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건 이제 오늘의 586에도 딱 맞는 얘기죠. 그만큼 함석헌 선생님은 민족의 선지자였어요. 선지자였어요. 예언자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586들 어떻습니까? 자기가 이제 그 민주화를 이뤘다는 80년대 직선제 개헌을 해서 이제 변했다는 거죠. 민주적으로 변했다. 통일주체 국민회의 대의원이 선거를 하던 것을 직선제로 개헌을 유도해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민주화를 달성한 사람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울시장 후보로 나와도 되고 정치권으로 들어가도 된다. 그래서 대거 정치권으로 들어온 거예요. 아니에요. 출세를, 여기서 말하면 이제 출세를 해서 올라간 거예요. 근데 함석헌 선생님은 뭐예요? 몰락을 하여 역사의 쓰레기통으로 들어갈 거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몰락을 해서. 그건 뭐예요? 철저한 준비가 없었기 때문에 학생들 순수한 열정은 알겠지만은 순수한 열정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순수한 열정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참 순수한 열정만으로는 철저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철저함은 뭐예요? 다시 말합니다. 사회 제도의 개혁을 이뤄내야 되는데, 그즉 사회 뼈대를 세워야 되는 거죠. 그것은 사람으로 말하면, 그 학생들로 말하면 학생들이 양심의 자유를 확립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양심의 자유는 뭘로 확립합니까? CR 사상에서는 스스로함이 기본이 됩니다. 스스로함에는 항상 고통이 따른다고 그랬습니다. 고난이 따른다고 그랬습니다. 그 스스로함을 통한 고난의 경험을 통해서 이제 깨달음을 얻어야 되는데, 그게 선량한 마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양심의 자유, 양심의. 그러니까 선량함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 그런 자유를 확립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자유, 양심의 자유를. 그게 본질이라는 거예요. 서양 철학에서는 본질과 생성, being과 becoming에서 그게 본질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본질이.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자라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바탕으로. 그래서 이제 여러 형태로 자라나서 그것이 이제 보편적 인식론이 돼서 또 문화적 어떤 인식론까지 자라나게 한다면, 그러면 저절로 혁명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고 계속 저절로 이루어진다는 거 보는 겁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